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 월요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사분의 일이 지났고 사월 일일 예, 이제 이 분기가 시작됐네요. 아, 이천십구 년도 진짜 이천십팔 년처럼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사월달도 어, 즐거운 일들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희망찬 일들, 힘낼 수 있는 일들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사월의 첫날 부동산 뉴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첫 번째 뉴스입니다. 지지난주부터 굉장히 시끄러웠던 게 바로 이제 이 새 내각, 예, 장관 후보자들의 부동산 관련된 얘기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 아시다시피 청와대 대변인의 재개발 투자가 문제가 돼서 굉장히 시끄러웠죠. 이제 그 내용 때문에 얼추 내용들이 정리가 된 게 뭐 보시는 것처럼 일단 국토부 장관 후보자의 사퇴가 있었고, 그리고 청와대 대변인도 예, 일단 사퇴를 했죠. 그러면서 일단 락되고 있는 모양새인 것 같긴 한데, 제가 별로, 어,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크게 유튜브 부동산 티비에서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뭐, 할 말이 없어서라기보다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도 하고 좀 지켜보자 쪽이기도 했고, 뭐, 뭐 짤막짤막하게 얘기한 부분도 있고, 블로그에서는 그와 관련해서 뭐 얘기 글도 썼던 것도 있고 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제 생각도 조금 얘기를 하고 넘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오늘 첫 뉴스로 일단 토픽으로 꼽아봤습니다. 이 세계일보 기사의 제목에 보면 이제 부동산에 발목 잡힌 문이라고 해서 내가 하면 노후 대책이고 남이 하면 불법 투기냐, 어떤 부동산 투자를 보는 시선에 대해서 어 좀 내로남불식의 그런 어떤 판단 되면 안 되지 않겠냐, 이제 그런 관점에서 제목이 쓰여졌어요. 아무래도 공직자는 이래야 된다. 어, 새 정부가 이제까지 요구해왔던, 국민, 국민들에게 요구해왔던 어떤 이상적인 모델에 비추어 볼 때 지금 나라를 이끌어 살림을 하겠다고 하는 분들 또는 청와대를 대변해서 얘기하고 있는 분들의 행태가 올바르지 않다. 이제까지 해왔던 얘기들하고 좀 배치된다. 그런 비판들이 있으면서 결국, 어, 계속 완주하지 못하고 예, 이렇게 스스로 사퇴하는 형태가 됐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분들이 크게 뭐 잘못한 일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 김의겸 대변인, 전 대변인 같은 경우는, 어, 내 나이에 전세 살고 싶지 않았다, 뭐 이제 이런 발언도 하셨는데요. 정말로 이 단어는 누, 누가 그러대요? 굉장히 명언을 남겼다고 하는데, 진짜 나이 먹고서 전세 살고 싶지 않아서 내 집 마련을 재개발 투자로 하든 지어진 집으로 하든 그런 행위를 나중에 세 받을 수 있는, 상가도 받을 수 있는 재개발 투자를 했다는 자체가 어, 비난받는 일이라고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편으로 과거에 이런 재개발의 부당함, 기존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내쫓는 어떤 내쫓게 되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 비판을 하셨던 분이 결국은 본인도 자신의 노후 안위를 위해서 뭐 아내의 말을 못 이겼던 어쨌든 간에 이런 재개발 구역의 주택을, 상가주택을 구입해서 아파트랑 상가를 받겠다라고 하신 행위 자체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행위이며 이게 비난받지 않는 사회가 되는, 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 들었고요. 그래서 뭐 다른 이유들 여러 가지 뭐 의혹들 생기고 하는 부분 때문에 사퇴를 뭐 하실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은 됩니다만, 어, 좀 개인적으로 안타깝습니다. 왜 이런 모양새가 됐을까 생각해보면 새 정부가 시작되고 나서 국토부 장관님께서 말씀하셨던 얘기 있죠. 다주택자들 집 좀 파시라. 뭐 주택을 여러 개 소유하고 있는 게 죄악인 것처럼, 또는 부동산을 어떤 투자 목적으로 매입하는 것을 어, 부정적인 목소리로 비판하는 어떤 이런 정권의 어, 방향성이 드러난 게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하기 위해서 막 폭등하고 있는 그런 걸 잠재우기 위해서 어떤 그런 포지셔닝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긴 합니다만, 결국 그런 프로파간다가 지금 어, 발목을 잡고 있는 모양새가 아닌가 생각하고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당혹스럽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에 서울의 부동산 시장을 기억해보면 그때는 아무도 집을 살려고 하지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집을 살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매물들이 부동산 시장에 소화가 되지 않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집을 구하려는 사람들도 집을 뭐하러 매수하냐, 집은 전세로 살면 소득, 이 보유세도 내지 않고 부동산 가격 떨어질 것에 대한 걱정도 없고 한데 전세로 사는 게 낫지 않냐라고 하면서 어, 그런 어떤 그 흐름이 움-, 오가던 시절이 바로 이천십이 년, 십삼 년, 십사 년의 서울의 부동산 시장의 모습인데요. 그 시절 같은 경우 그런 상황이 발생한 이유는 주택을 사야 되는, 매수할 수 있는 여력이 되는 사람들이 집을 사지 않고 매매가랑 전세가랑 얼마 차지, 차이가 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지 않았었고, 즉 시장에서 매수에 대한 수요는 별로 없는 상태에서 매물에 대한 공급들은 되게 많으니, 공급들이 초과되니까 가격들이 조정받으면서 빠졌던 건데, 한편으로 임대시장에서는 집을 들고 있던 매도자들은 이걸 갖다가 팔고 싶어서 매도 매물로는 내놓지만 전세로서 내놓으려고 하는 거 가급적이면 전세 안 놓고 팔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서 이런 다주택자의 물건들이 시장에 임대로 나오지 않으니까 그 당시에는 전세 가격이 폭등하는 형태로 시장이 왜곡되는 형태로 시장의 왜곡이 나타났었거든요. 다주택자는 시장에 민간 임대주택을 공급해주는 선한 역할도 한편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프로파간다로서 다주택자는 죄악이고 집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은 파시라. 만약에 이런 트렌드가 계속 이어져서 정말로 정부가 원하는 대로 다주택자들은 모두 집을 팔려고 하고 매수자들은 집을 안 살려고 하는 모양새로 다시 가게 되면 임대시장이 불안해지면서 전세 가격이 다시 폭등하는 그런 모양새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떤 프로파간다, 아, 다주택자는 죄악이다, 부동산 투자는 죄악이다, 어떤 이런 형태로 부동산 시장을 계도하거나 계몽하거나 그런 식으로 정책을 운영해 간다거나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는 리모델링 관련된 기사입니다. 까다로운 수직 대신 수평 증축 아파트 리모델링 바뀌나인데, 지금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하는 단지들이 여럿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 수직증축 리모델링이 일 층에 있는 아파트를 털어내고 꼭대기층에 하나 정도 올리는 형태, 그러니까 일 층하고 옥상층을 맞바꾸는, 그러면서 일 층을 주차장 공간으로 만들고 한 개 층이 올라가는 뭐 그 정도의 수직, 수직증축이었다고 하면, 이 리모델링 사업이 이제 수평증축, 수직증축이 생기면서 세 개 층, 두 개 층 이런 식으로 어, 밀도를 더 올려가면서 세대수를 늘려가면서 리모델링을 할 수 있는 사례들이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제 그걸 위로 올릴 거냐 아니면 옆으로 붙일 거냐 해서 이제 수평 증축이라는 방법도 있는데, 어, 아무래도 좀 층고를 높이고 구조를 좋게 한다거나 이런 측면에서 수직 증축 쪽이 좀 더 많이 선호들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기사는 이 수직 증축이, 어, 상, 이 구조 안전이라든가 이 사업 진행하는 과정에서 시간도 걸리고 비용도 걸리고, 물론 이제 수직 증축으로 하게 되면 이득 수익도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이제 수평 증축을 고려하는 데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 이제 그와 그러한 어떤 트렌드를 알려주는 기사예요.
자, 기사 내용을 조금 읽어보면 서울의 등촌 부영 아파트 증축 방식 선회를 검토하고 있다. 수직은 안전진단 강화가, 안전진단이 강화돼서 절차가 복잡한데 수평은 안전하고 높이지 않아도 되니까 한 층만 높이면 되니까 사업시간도 일 년 정도 단축된다. 그래서 이 기존에 리모델링을 추진하던 단지들 중에 수평 증축으로 선회하는 단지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개별 사례 조금 보면, 자, 애초에 애당시, 애당초 등촌 부영은 기존 아파트의 세 개 층을 더 쌓아 올리는 수직 증축 방식으로 백육 가구를 지어서 팔백십팔 가구로 리모델링을 하려고 했는데 구십사 년도 십이월 달 지어진 아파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오래된 단지는 아니죠. 원래 칠백십이 가구, 전용 면적 칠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칠십사는 리모델링하면 삼십 평형대로 바뀌나요? 자, 시공사는 포스코 건설로 선정이 됐고, 일 차 안전진단 받고자 신청했고, 뭐 이제 이 안전진단 결과에 따라서 C등급 이상이 나오면 일단 리모델링이 가능하고 B등급 이상이면 수직 증축까지도 가능한데 이제 그 용역 발주해서 업체 선정하고 있는 뭐 그런 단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직 증축을 선호하고 있었는데 현실적으로 따져보니까 수평 증축도 수직 증축하고 마찬가지로 세대수를 백육 가구 정도 늘릴 수 있고, 어, 조합원 부담금도 그렇게 되면 줄일 수 있고 해서 시간도 더 빨라질 수 있고 해서 수평 증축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조합장님이 그랬다고 해요. 현재 많은 아파트들이 리모델링 추진하고 있는데 수직 증축 착공에 들어간 단지는 없고, 이유는 뭐 많이 절차가 까다로워졌고 안전진단 강화됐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것 같고, 최근에 개포 우성 구차 아파트 리모델링 착공했는데 여기도 수평 증축이다. 그래서 과거에 수-, 수직 증축을 고려했던 사업장들이 수평 증축으로 많이 고민하고 있다. 이제 그런 정도의 기사입니다. 근데 이 수평 증축이라고 하는 게 결국 아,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수평 증축을 가게 되면 아무래도 하부에 뭐가 이렇게 덧붙는 형태가 되니까, 또는 이, 이 리모델링 하는 과정에서 설계를 얼마나 잘 뺄, 잘 뺄 것이냐 이런 부분도 조금 문제가 될 것 같고요. 뭐 공급 세대가 늘어나는 거긴 하지만 이 아파트 리모델링 사업 추진한 리모델링 조합 조합원들의 눈높이를 얼마나 맞출 수 있을까, 어, 이것도 되게, 되게 좀 복병일 것 같긴 해요. 일 년 정도면 그래도 기다렸다 수직 증축 가는 게 낫지 않나? 아무튼 앞으로 리모델링 사업에서 한 트렌드다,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다. 이제, 어, 그런 기사길래 한번 읽어봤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재건축 심의 올스톱. 잠실 주공 오 단지 아파트, 은마 아파트 개광됐다. 잠실 오 단지는 서울시는 거짓말을 했다라고 하면서 구 일 대형 현수막을 걸고 항의 집회한다라는 얘기인데요. 이십구 일, 그러니까 삼월 이십구 일에 은마 아파트 소유자들이 서울시청 앞에서 이렇게 집회를 했다고 합니다. 집회를 한 이유는 뭐냐면, 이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 은마아파트 추진위원회가 서울시가 요구하는 요건을 다 따라서 과거에는 사십구 층 아파트 오십 층 달라고 하다가 서울시에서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럼 오케이 삼십오 층으로 재건축하는 내용으로 해서 정비계획안을 만들어가지고 도계위에 올렸는데 은마아파트 재건축안은 심의 자격이 없다면서 이례적으로 미심의 판정을 내리고, 그래서 또 다시 도계위 소자, 소위원회 자문을 거쳐서 작년 팔월에 새 정비계획안을 마련해서 올렸는데 이 계획안도 반년 넘게 보류 중이다. 그러니까 서울시가 요구한 삼십오 층 층수 제한, 기부 체납 조건 등 모두 수용했는데 여전히 사업이 안 가고 있다. 이게 지금 되게 불만이란 겁니다. 근데 은마아파트만 그런 게 아니라 잠실주공 오 단지 아파트도 그렇다고 합니다. 오는 구일께 서울시는 거짓말을 했다. 항의성 문구를 적은 대형 현수막을 단지 내 삼십 개 동에 걸 예정이고, 앞으로도 소규모 집회나 조합장 일 인 시위 등을 이어가려고 하는데 왜 그러냐면 새 단지 설계안인 국제현상 공모안 확정 절차가 일 년 가까이 제자리 걸음이다. 그러니까 이 작년 삼월에 현상 공모 당, 당선자, 저 부동산 티비에서도 이 유튜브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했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주 이 공모안대로 뭐 누구는 되게 멋있다고 하고 누구는 좀 마음에 안 든다고 하고 뭐 호불호는 있긴 있습니다만, 아무튼 그 안대로 지금 정비계획 수립해서 이제 그 안대로 재건축을 하려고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그 후속 과정이 지금 처리가 안 되고 있대요. 이런 거죠. 서울시 니들이 제안해서 공모안 해갖고 와서 그거 갖고 오면 해준다 그래서 했는데 지금 계속 안 해주고 있는 거 이거 뭐냐. 어? 지금 화가 난 거죠. 조합은 심의가 계속 미뤄질 경우에 국제현상 공모 당선안을 폐기할 예정이고 이거 하는데 삼십육억 정도 들어갔대요. 예. 서울시가 약속을 지-, 지키지 않고 있다. 근데 서울시는 왜 이렇게, 어, 심의를 안 해주고 있냐? 재건축 아파트 심의를 안 해주고 있는, 있느냐? 이유가 뭐냐면 서울시는 제-, 실무진이 재건축안을 검토하고 있는 주-, 중이라는 말만 반복하고 있는데 결국은, 어, 서울시가 인위적으로 심의를 미루는 흔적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고 이 이유는, 어, 집값 자극 우려 때문에 그런 게 아니겠느냐. 서울시가 작년에 국토부랑 함께 주택시장 안정을 위한 티에프팀을 구성한 상태인데 또 이거 이제 통과시켜주고 집값이 어떤 투자 세력, 투, 투자 세력들, 예, 집, 이, 사고 싶어하는 분들이 은마 아파트건 잠실주공 오 단지 아파트건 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가격이 올라가면 그게 또 불을 지피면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게 겁이 나서 이 국토부랑 티에프팀에서 집값 안정하기로 했는데 눈치 보면서 그래서 이걸 좀 미루면서 의도적으로 미루면서 안 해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반발이 이렇게 지금 생기면서 집단행동으로 나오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집회도 민간과 관의 한 갈등의 사례, 예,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실 아직 개인적으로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 금액들 통보되고 이제 그런 내용들 생기기 시작하면 진짜 이 갈등은 더 극심해지지 않겠나, 예, 어, 생각이 됩니다. 이 혹자는 은마아파트 이렇게 미루는 이유가 이제 서울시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도시 건축 혁신안, 예, 이런 것들 반영하는 시범단지가 될 가능성이 크다, 여기가 될 거다, 이제 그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이제 그런 내용 나오면서 주민들의 어떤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공공에서 제안하는, 그러니까 공공에서 제안하는 건축안이, 건축안이 만약에 주민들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또 더, 예, 폭발적으로 이 불만들이 터져나오지 않겠냐 생각이 되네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한남뉴타운 삼 구역. 와, 한남뉴타운은 원래 다섯 개의 재개발 구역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개의 구역이 해제가 됐고 이제 나머지 네 개의 구역이 있죠. 네, 네 개의 구역 중에서 가장 큰 규모, 근데 가장 사업 속도도 빠른 곳이 바로 이 가장 큰 규모인 한남 삼 구역입니다. 한남 삼 구역이 어, 빠르게 사업 추진을 해오긴 해왔었는데요. 중간에 이제 건축심의 단계에서 지난 이천십오 년인가 한번 빠꾸먹고, 예, 뒤돌아갔다가 이제 다시 이제, 예, 여기도 거의 비슷한 사례를 겪었습니다. 서울시가 이러한 형태로 집 지으면 안 돼요. 그래서 공공건축가가 들어가서 정비 계획안부터 촉진계획 변경부터 다시 해가지고 과거에 이제 이 평균 층수도 낮추고 이제 그런 형태, 서울시가 어, 제시하는 그런 형태를 받아서 건축심의 다시 받고 그 내용에 따라서 이제 드디어 사업시행인가를 받았습니다. 한남뉴타운 삼 구역이 삼월 이십구일 용산구청으로부터 사업시행인가를 받았고요. 그래서 어, 지사, 지하 육 층, 지상 이십이 층 백구십칠 개 동의 임대아파트 팔백칠십육 가구를 포함해서 공동주택 오천팔백십육 가구가 늘어선다고 합니다. 테라스하우스 등 특화 설계가 적용된 주택들도 포함된다라고 하고요. 구역 지정은 이천삼 년 지정됐는데 뉴타운 지정은 이천십, 이천삼 년에 됐으니까 무려 얼마예요? 십육 년? 십칠 년? 예, 어마어마하게 오래 걸렸죠. 한남뉴타운 재개발한다고 우리 동네 재개발할 거야 이런 막 사람들 분위기 들어가지고 물건 사고 팔고 하기 시작한 건 구십 년대 후반입니다. 예, 그래서 이천구십구 년도에 뭐 용산구청에서 여기 재개발 안 해요 막 이런 식의 해명자료, 보도자료 이런 것도 내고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굉장히 오래됐는데 아무튼 거의 이십여 년에 걸쳐서 이제 사업시행 인가 단계까지 왔어요. 근데 이 정비계획안 보면 어, 소형 평형이 꽤 많았던 걸로 기억해요. 세대수는 많이 늘어났는데 중대형 평형보다는 이십 평형대 소형 평형의 공급이 좀 많았던 걸로 기억하고요.
자, 이번 계획안을 보면 조합은 이십구 층짜리 아파트를 원래 지을 계획이었지만 남산과 한강 조망을 고려해야 된다는 서울시 요구에 따라서 층수를 이십이 층으로 낮췄고, 그래서 아, 여기 기사에 있네요. 이천, 이천십칠 년 시월에 이제 건축심의 통과해서 요번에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자, 한남 삼 구역은 가는데 나머지 이 구역, 사 구역들도 빨리 갔으면 좋겠습니다. 갈 길이 머네요. 자, 근데 이제 지금 그래서 뭐 한남 삼 구역은 시공사 수주전 아주 지금 난리인 것 같더라고요. 예, 건설회사들이 맨날 연-, 연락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이 큰 규모 오천팔백 세대면 진짜 어마어마한 규모죠. 이 큰 규모의 재개발 구역의 시공사는 어디가 될까요? 예, 올해에 굉장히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한남뉴타운 삼 구역은 기회가 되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다음 기사입니다. 영화 특수가 사라진 국제시장 삼십 년 장사 만에 이런 불황은 처음이다. 영화 국제시장 때는, 국제시장 흥행 때는 북적이던 국제시장이 지금 한 해 삼십 곳씩 문을 닫고 있다. 자갈치 수산물시장, 빈자판 처음 보고 대구 약령시장 등 시장들이 쇠락을 걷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는 올해 오천사백억 원을 투입해서 주차장 확충, 환경 개선 전력 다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자, 뭐 이제 그 사례들, 대구 북구에 위치한 칠성시장 대 왕국골목 같은 경우도 장사가 안 돼서 사십 년 전 아버지가 운영하던 가게 물려받아서 장사하고 있지만 지금처럼 어려운 적이 없다. 고용 인원도 줄이고 있다. 예, 뭐 이제 그런 얘기들의 사례들을 지금 기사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국의 전통시장은 통계가 처음 작성된 이천육 년 십육, 이천육 년 열여섯 곳, 아, 천육백십 곳. <laughs> 죄송합니다. 이 숫자가 이렇게 돼 있어서 천육백십 곳에서 매년 감소해서 지금 천사백오십 곳으로 조사가 됐는데, 예, 매년 전통시장 열네 곳 이상이 사라진 셈이고, 뭐 용인도 하루 평균 이만 명이 찾던 용인중앙시장도 지금 방문객이 절반 수준으로 줄었고, 예, 뭐 부산 자갈치 시장도 어렵고, 동해안권 최대 전통시장인 포항 죽도시장도 하반기부터 빈 점포가 나오기 시작하는 등 천오백 개 점포 중에 오 퍼센트는 빈 점포래요. 그래서 되게 힘든 모양새라고 합니다. 뭐 사례들이 굉장히 다 광주 전통시장인 양동시장도 천백팔 개 중에 스물두 곳이 비어있고 대부분의 점포는 일 인 점포, 가게들이 잘 안 된대요. 자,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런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뭐 돈을 마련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공영주차장을 조성하는 등 시설 현대화 사업도 추진했지만 젊은 층 발길이 끊긴 지 오래고, 어, 수년간, 수십 년간 가, 같은 품목을 고집하다 보니 점차 도태되고 있다. 부산국제시장도 점포주인 구십 퍼센트 가량이 육십 대 이상일 정도로 전통시장 상인들 고령화는 심각하다. 정부도 전통시장 살리기에 전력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이 전통시장 활성화에서 오천삼백칠십억 원 투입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왜 안 오느냐? 주차 문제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제 주차장 보급률을 끌어올리겠다 이런 얘기인데 될까요? 어, 저는 접근 방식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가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자, 반대로 그러면 지금 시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젊은 사람으로 바뀌고 있는 데는 있나요? 바뀔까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이 들어가서 이 지금 과거에 하시던 형태대로 들어가서 시장 장사를 하고 이런 식으로 갈까요? 만약에 이 시장 안에, 시장 안에 주차장이나 이런 것들을 갖춰놓고 가면 젊은 사람들이 물건을 사러 가고, 그 다음에 일하는 사람들도 젊은 사람으로 갖춰질까요? 일하시는 분들이 다 육십 대, 칠십 대 노인분들이 일하시고 젊은 사람들은 그 노인분들한테 물건 살라고 갈까요? 수요층이, 어, 시-, 이 전통시장을 이렇게 고쳐놓으면 쫓아갈까요? 아, 대형 마트가 잘 되는데 시장은 안 돼. 대형 마트는 그러니까 일요일날 영업을 못하게 하고 시장을 가게끔 유도해야겠다. 이제 이런 포지션이죠. 아, 마트는 주차장이 잘 되어 있는데 시장은 주차장이 잘 안 되어 있으니까 주차장을 갖추는데 이 보조를 해주면 그런 부분에 돈을 써서 주차장이 좀 갖춰지게끔 하면 사람들이 마트 안 가고, 어, 시장을 가겠지. 그럼 시장이 되지 않을까? 거의 뭐 이런 관점에서 지금 정책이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마트들도 지금 마트들도 지금 불황이 오고 있거든요. 아, 사람들이 이제까지는 마트에 와서 사고 그랬는데 시장에서도 안 사고 마트에서도 안 사고 다른 형태로 물건들을 사는 방식으로 지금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는데, 지금 물건을 사고 판다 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지금 바뀌고 있고 전혀 다른 형태로 이 소비를 하는 시대들이 지금 이제 세상을 살아나가기 시작하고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저희 애들이 시장 가서 물건 사고 한 일이 있을까요? 시장이란 걸 가본 적이 없는데. 예, 있으니까 주차장 생기면 그럼 가는 거예요. 어, 좀 전원주택 이런 문제도 비슷한 것 같아요. 저는 전원주택에 대한 삶, 전원주택 삶에 대한 동경이 요만큼도 없어요. 어, 아파트를 벗어난 이런 도시를 벗어나 어떤 막 자연이 있고 펼쳐져 있는 그런 주택에서의 삶에 대한 동경 자체가 저는 개인적으로 없는 사람이거든요. 왜 없냐면 저희 부모님 세대는 그런 지역에서 사시다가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도시에 오셔서 사시다가 했기 때문에, 사신 거기 때문에 어릴 때의 기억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다시 귀촌을 한다든가 이런 삶을 갈 수가 있지만, 도시 안에서만 자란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삶이 두렵고 겁이 나서 갈 엄두가 안 나요. 막 진짜 무슨 캠핑이라든가 그런 삶에 대한 동경이 있는 사람 아니고서는 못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하물며 저도 그런데 저희 자녀의 세대는 어떻게 될까요? 실제로 저희 자녀들 같은 경우도 보면 이 현금을 쓰, 쓰는 문화에 익숙하지가 않아요. 저부터도 현금 쓰는 일이 별로 없고 이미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에 내장된 카드로 결제를 한다든가, 또는 어지간한 현금을 줘야 되는 데는 요새 거의 카카오페이 이런 걸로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결제하는 형태로 저도 지금 바뀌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하물며 저희 밑에 세대들 같은 경우는 이런 돈에 대한 개념 자체도 더 많이 바뀌고 할 건데, 지금 사실 이런 시장이라든가 이런 공간은 굉장히 시대 차이가 너무 난다고 해야 되나, 이미? 앞으로 소비의 주체로 떠올, 떠오를 이 사람들이 소비하기엔 너무 거리가 멀어졌어요. 단순히 주차장 바꾼다고 어쩐다라고 해서 과연 이 앞으로 미래에 소비할 세대들이 시장 가서 살까? 나부터도 낯선데, 사십 대 중반인 나부터도 시장이 그냥 그냥 그런데 더 밑에 세대들은 어떻게 될까? 물건 팔고 있는 분들도 안 바뀌고 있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저도 모르죠. <laughs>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한 건 아니지만, 근데 단순히 이런다고 해서 이게 구조적으로 극복되긴 되게 어려울 것 같다. 전통시장을 어떻게 살릴 거냐에 대한 접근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바뀌어서 다른 형태로 가야 되지 않겠냐. 그래야 뭔가 되지 않겠냐. 예, 그런 생각이에요. 좀 답답해요. 이런 기사들 보면 볼 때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사랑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이 많았네요. 예, 오늘도 봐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다른 부동산 뉴스와 이슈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이었습니다. 부동산의 재개발 강의 이천십구 년 리뉴얼 버전이 나왔습니다. 재당첨 제한, 분양 자격 제한, 재개발 조합원지 양도 금지 규정 등 재개발 투자에 있어서 위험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특히 재개발 재추진구역, 일몰제 등 재개발 투자를 고민할 때 주의하셔야 될 부분들을 중심으로 이천십구 년 강좌를 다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